안녕하세요. 무열부동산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달서구 진천동 단독주택 매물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올리모델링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가 가능합니다. 측면으로 전용 주차장도 만들어져 있고요. 내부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달서구 쪽에 주택 구하시면 이 매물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요. 제 오랜 친구를 하나 섭외해서 같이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뱃살도 없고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동성로를 꽉 잡고 있는 친구를 한 명 <laughs> 섭외했습니다. 대경부동산 이동욱 소장님, 인사 잠깐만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바로
동성로를 주름잡는, 예, 대경부동산 동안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동안 맞나?
<laughs> 아니, 동성로를 안내하는.
네네.
<laughs>
한번 바로 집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깔끔하네.
깔끔하다. 이 신발장이 이쪽에 있고.
아, 신발장을, 지금 뭐 자재가 좀 있긴 한데, 신발 굉장히 많이 수납이 되는데, 두 칸이나 있으니까.
그렇지.
신발 수납은 굉장히 많이 하겠다. 뭐 현관 입구 폭도 그렇게 좁지도 않고, 괜찮은 편이네.
그렇죠.
이야, 이거 대박인데.
옛날 느낌이 전혀 없죠.
이야, 이거 바깥에 다른 집들에 비하면 굉장히 독보적인, 그런 이미지가 드는데.
맞아. 그리고 여기 나는 이게 집에 주택에 들어보면 이 발을 한 번씩 이렇게 둘러보거든.
아, 진동이 없네.
이게 어떤 집들은 가면 굴곡도 있는 데다가 조금 울리는 느낌이잖아.
그렇지.
그게 제일 싫어서.
그렇지, 그렇지.
이 집은 그런 건 없어.
아, 천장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만들어 놨고, 조명도 LED, 원형, 일자형. 이건 약간 매립이지만은, 아, 여기 사이드 몰딩도 다 되어 있네, 조명이. 이건 뭐, 거실을 꾸미면 굉장히 잘 나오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TV를 저쪽에 걸어야 되나?
그렇지, TV 단자가 이제 이쪽에 있으니까, 이제 TV 다이하고, TV를 뭐 벽걸이를 형성하든지 하고, 여기는 이제 소파가 들어가야 되겠지. 이쪽 부분은 소파 4인용 요렇게 하고, 아니면 기역자 소파도 뭐 가능하겠다, 여기까지는.
덮어놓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그러면 거실을 굉장히, 지금 요 거실 평수를 보니까 보통 아파트에 한 34평 정도의 아파트 거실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
자, 그리고 요 집에 또 장점이 조금 있는데, 우리 한번 싹 나가보면, 아까 그 주차 뒤쪽이거든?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청소가 좀 안 돼 있긴 한데,
야, 이 방부목을 깔았네.
여기가 또 이 감나무가 있고,
야, 이 감나무 이거 대박인데. 주차 공간을 내가 아까 재봤는데, 저기에서 여기 이제 주차, 여기 뭐라 그러나, 이거 막대기까지 <laughs> 한 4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전장이 한 5m 정도 되는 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길이야.
그렇게.
그 차는 굉장히 잘 되겠다.
그리고 저기 앞에 서 있는 차 있잖아, 그지? 지난번에도 있던데 저 자리에도 한 대 대면 되고.
그렇지. 집 앞이니까.
여기 세팅 자리가 의자하고 갖다 놓고 소주 한 잔 탁 땡기게.
그렇지.
촥. 맞지?
야, 캠핑 장비들 좀 갖다 놓고, 바베큐 해도 되고, CCTV까지.
아, 그렇지, 그렇지. CCTV도 있고.
CCTV도 있네.
여기가 그래도 이 안에 1층에는 화장실이 2개 들어가 있거든.
1층에 화장실이 두 개라고?
안방에도 하나 있고.
아, 완전 리모델링을 아파트식으로 했구나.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지.
야, 이건 뭐, <laughs> 이거 반신욕. <laughs> 반신욕 욕조인데?
그러니까.
어? 야, 보통은 이 뭐 플라스틱 같은 거, 욕조. 모텔에 가면 있는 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였는데 이건 조적을 해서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 놨네. 물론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그 방수도 <laughs> 굉장히 잘 해놨겠지.
아, 그렇게.
그지? 뭐 변기하고,
아, 물 잘 나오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지.
그리고 여기 안방이잖아. 아, 이게 옛날 주택이니까 안방이라도 조금 작은 느낌은 든다.
안방이 그죠? 살짝 작은 느낌 조금 있는데.
옛날 주택을 그대로 이제 리모델링을 하다 보니까 이 방의 구조를 넓힐 수는 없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그렇지.
옛날 집이니까 방이 살짝 작긴 한데, 그래도 뭐 3m, 4m 정도는 되는,
이게 그래도 이 신축이 아니고 리모델링이니까 한계는 있거든.
그렇지.
암만 잘한다 해도.
기존에 있는 거를 이렇게 넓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넓을 수는 없어요. 싱크대도 새거. 싱크대도 새거.
내가 요즘 이 설거지를 집에서 좀 하잖아. <laughs> 이 정도 되면.
<clears throat> 우리 나이에는, 설거지를 좀 해줘야 돼.
아, 해줘야지.
근데 요 정도 되는 높이가, 이 높이가 좀 맞네.
왜냐면 이 싱크대가 낮으면 우리 이제 남자들이 그 설거지를 좀 도와줄 때 그때 이렇게 너무 숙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 허리가 아프다고.
아, 근데 이 키가 거기 딱 맞는데?
그래, 이 높이가 딱 맞아. 예전에 나온 부분들은 여기서 한 5전 정도가 좀 낮을 거야.
조금 낮을 텐데.
근데 지금 요즘 나오는 구조를 했기 때문에, 싱크대 높이도 굉장히 딱 맞고, 가스레인지 없이 요즘은 집에 이제 가스레인지를 없애는 그런 추세잖아.
딱 맞네. 그렇지.
왜냐면 가스에서 나오는 그 이물질 때문에 뭐 주부들이 이제 폐렴 같은 거 잘 걸린다 이래 돼가지고 이제 인덕션을 이제 바꾸는 그런 추세고.
그렇다고 하더라고.
인덕션도 좋은 거네.
그리고 이쪽 바깥 공간.
와, 여기는, 아, 여기 보일러실을 여기 따로 만들어 놨네. 이런 게 참 필요해. 뭐냐면 보일러실에 따로 이렇게 배수구를 만들어 놓는 거. 이런 부분들이 예전 주택에는 그냥 보일러만 놔두고 그냥 독립된 공간으로 이렇게 보일러만 심어 놨었거든. 그럼 나중에 이제 보일러 터지고 그러면 여기에 물이 막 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청소하기 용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배수구 만들어 놓는 거. 이런 것도 센스지.
아, 우리 이 소장님, 아우, 대단한데?
아우. 야, 여기 나무인데, 천정이? 야, 채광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창문을 한 3개 정도 뚫어놨으니까. 야, 여기서도 뭐 해도 되겠다.
아, 그렇지. 이 보통 이렇게 만촌동 이런데 난 주택을 많이 보니까 가보면 이 바깥쪽 이 부분까지 이렇게 신경 써놓은 집이 많이 없거든. 여기 와보면 막 엉망이란 말이야, 바닥도.
그렇지. 보통 우리 어릴 때 보면은 이제 꾸불꾸불한 플라스틱을 이렇게 대놓는, 그냥 뭐, 그러니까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약간 신경을 덜 쓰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리모델링 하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맞지. 근데 여기는 신경 요까지도 꼼꼼하게 잘 해놨어.
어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애들 방.
근데 여기가
야, 이 공간은 문 하나 달아놓고,
문을 한 개 달면, 그지?
문을 하나 달고 여기를 이제 옷방 형식으로 이제 헹가 놔두고, 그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아.
그랬어야 될 것 같은데. 일부러 그렇게 쓰라고 문은 안 달아놨는데, 이게 지금 돈 벽은 아닌 것 같고, 그지?
그래, 그래.
그렇게 활용을 하라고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지금 목작업 해놨는 것 같은데, 뭐, 허물 수도 있고.
뭐, 방을 넓게 써야 되겠다 하면 뭐, 하면 되고.
그렇지. 그러면 이 정도 이제 한 1m 정도의 또 공간이 또 따로 생기거든.
그렇지.
근데 내 같으면은 내가 사용하려면은 문을 달겠다.
문을? 문을? 아, 그렇지.
내가 같으면 문을 달고, 아무래도 이제 학생이 쓰거나 아니면 뭐 조금 젊은 애들이 쓴다 하더라도 이런 수납 공간 정도는 있어야지 이 방 자체가 좀 깔끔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겠지.
그렇게 쓰는 게, 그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TV 포트, 인터넷 포트 다 있네. 전화, 이런 것들.
나쁘지 않다, 그지?
야, 인포테인먼트. 이게 또, 이런 부분들. 여기서 문을 다 열어줄 수 있다는 거잖아.
보통 아파트도 그렇고 있잖아.
그렇지.
가보면 다 깨끗한 데 있잖아. 이런 걸 신경 안 써서 마지막에 누런 게 여기 한 개 더 박혀 있는 경우가 좀 있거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좀 보기 싫더라고. 근데 여기는 이제 마무리까지
아, 보일러는 여기서 이제 원스톱으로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잘 돼 있는 편이야.
여기 있는 거 보면 이제 거실도 난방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거실에도 난방이 다 깔려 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컨트롤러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 중간중간 이제 콘센트도 좀 많이 박혀 있기 때문에 뭐 전자기기들 연결하는데도 뭐 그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아, 역시 20년 넘는 짬밥은 어쩔 수가 없구나, 이거.
근데
주택은 많이 안 봤을 텐데, 주택을 어떻게 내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주택 살고 있잖아.
친구야. 어?
<laughs> 아니, 우리 집이라고 생각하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되네.
그러게.
테이블을 뭐 아일랜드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뭐 식탁도 놔도 충분히 공간은 충분히 활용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아쉬운 게 하나 있다.
어떤가?
아, 후드 있다. 아, 후드 있네. 아, 아니에요. 아쉬운 거 아니에요. 아, 후드가 있습니다. 아, 예. 아, 후드 작동되고. 아, 난 후드가 없는 줄 알았어. 대화는 저쪽으로 빠지는 걸로 해놨고. 일단 이 천정 조명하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다.
그지?
조명 설치를 좀 신경 써서 그렇게 한 것 같고. 이것도 보자. 스위치가 다 독립적으로 돼 있네. 스위치가 독립적으로 다 돼 있고, 그래서 LED 조명이기 때문에 뭐 전기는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겠지만은, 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똑똑하게 해놓은 조명시설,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네. 그리고 층고가 옛날 집이었지 싶은데 층고가 그렇게 낮진 않아.
그렇지. 높은 편이네, 이거.
야, 이거 내 손이 안 되는데. 내가 키가 그 180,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내 키가 175인데 안 닿이네.
그래, 그래, 아, 그래.
이거, 이 층고가 높으면 사실 이게 사람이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거실에 앉아있어서 답답한 게 없거든.
그렇습니다.
아, 여기 2층이 또 있거든.
아, 2층이 있다고? 2층으로 들어 올라가는데.
아, 복층은 아니고 <laughs> 밖으로 나가서 올라가야 돼서 2층도 한번 가보자고.
아, 복층은 아니고. 아, 바깥으로. 아, 2층을 바깥으로 가서. 아, 개별적으로 그럼 새로 놓을 수도 있겠네.
아, 그렇지. 1층은 여기까지. 자, 2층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2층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자, 친구야.
예. 1층에는 여기에 이제 신발장을 만들어 놓고 방이 없었잖아.
그렇지.
근데 2층은 신발장이 따로 있고, 여기도 한 두 칸 정도 되니까. 신발 수납, 그리고 우산, 뭐 이런 것들.
아, 2층에, 일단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불을 켜야 되는데?
불? 야, 채광이 좋아서 <laughs> 불을 안 켜도 되겠다.
밝다, 그지? 2층도,
지금이 11월이, 나비엔. 채광이 너무 좋다. 이쪽이 남쪽인가? 그래서 해가 이렇게 뜨면 계속 이렇게, 남향이네, 이쪽이.
요게 남향이지.
이쪽이 남향이니까 이 집은 채광이 좋을 수밖에 없다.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더운가?
여름에 시원하지?
<laughs>
예. 내가 우리 사무실이 남향이라서 있어 보면 확실히 차이 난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우리 사무실도 이 뒤편이 남쪽이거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뒤로 이제 겨울에 이제 햇빛이 막 들어오면, 난방을 안 켜도 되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단독주택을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2층이 1층보다는 조금은 좁은 느낌.
그렇지. 조금 작고,
평수가 좀 안 나오겠지. 물론 등기부등본, 건축물 대장상에도 아마 그렇게 이제 표시가 날 거고, 일단 구조는,
조금, 화장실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고, 이게 구조적으로, 여기가 이제 방이 제일 크겠다, 그지?
화장실, 그렇지. 아까 봤던 이제 안방.
안방이고.
여기도 아까 안방 크기하고는 거의 비슷한 크기로 나온다. 한 5m, 4m 정도. 5m, 4m 정도 나오는, 그런 공간이고. 일단은 1층하고 좀 다른 건 화장실을 단독으로 사용 못하고 이제 공용으로 사용하고.
아, 여기가.
아, 여기는, 야, 이거는 게스트하우스, <laughs> 게스트룸?
아니면 뭐 그냥 드레스룸. 그거 한번 열어보래. 열으면.
아, 여긴 보일러실이네.
아, 보일러실이고.
보일러실이고.
아, 맞다. 여기 이리 와면 옥상에 올라가야 돼.
아, 맞네.
옥상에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는 보일러실로 쓰면 되고.
그러면 2층에 입주를 하면 옥상을 내가 단독으로 쓸 수 있다.
그렇지, 옥상을 단독으로 쓰는 거지. 잠깐 볼까?
그러면,
아, 옥상도 제법 넓네.
옥상은 이 대지, 이 건물 전체를 깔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이제 리모델링 했는 부분이고, 지금 옥상 여기 방수 우레탄은 새로 깔긴 깔았어. 새로 깔긴 깔았는데 살짝 <laughs> 덜 깐 느낌. 아, 여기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신경을 좀 써서 방수목 달았네. 이야, 근데 친구야, 배수구 한번 찾아볼래?
응? 저기.
아, 배수구 여기 있네.
하고 제일 가쪽에.
아, 배수구 여기 하고, 여기. 그러면은, 아, 저 두 쪽으로 이제 배수구 우수관이 이제 있으니까 옥상에 이제 물이 고일 일은 없다.
아, 그러네. 요즘은 요렇게 옥상을 저렇게 덮는 걸 많이 하더라고.
그렇지.
주택은.
왜냐면 주택이 오래되면 옥상 방수가 깨지기 때문에 물이 새. 물이 새면은 이제 아예 이제 물을 못 잡는 경우에는 아예 여기서부터 이제 지붕을 한 30 정도 높여가지고 이렇게 쭉 쭉 덮어버리거든.
덮어보고.
이렇게 쭉 30cm 높여가지고 덮어버려.
저것도 유행을 좀 타더라고. 저거 많이 덮어놨디, 생각보다.
그래. 근데 이 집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이게 1층은 완전 옛날 느낌이 전혀 없는데, 여기는 딴 거보다 구조적으로 조금 느낌이 있잖아. 아, 리모델링 했는 집이구나. 이런 느낌 좀 있어. 여기도 방이.
이 방은 크다. 야, 그럼 방이 몇 개야? 2층에?
그리고 여기 아까 <laughs> 들어올 때 입구에서 봤던 거 있잖아.
엄마야?
그러니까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는 형태로 돼 있지.
야, 이거 상가로 치면, 상가로 치면 비상문 있는 거잖아.
어, 그렇지.
<laughs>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평소에 비해서 방은 많이 뺐다.
아, 아까 그 안쪽에 있는 거? 너무 작았어.
그래, 그거는 드레스룸으로 하면 되는 거고. 여기는 TV. 그리고 뭐 좌식보다는 소파 뭐 미니멀한 거, 그냥, 심플한 거 소파 하나 놓고, 평수가 그렇게 안 큰 TV 하나 달아놓고 이렇게.
이게,
아무튼, 야, 이거 죽이겠는데, 이거. 채광이, <laughs> 봐라. 채광이 이렇게 오면 지금 시간이 11시 15분인데, 주부들 같은 경우에 굳이 밖에 안 나가도 여기서 채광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
그렇지.
아까 1층에 그 테라스 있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지.
테라스에서도 그렇게 해도 되고, 굳이 뭐 멀리, <laughs> 뭐 본본이나 백다방 안 가도 되는 그런 상황.
아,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니까, 우리 애들 있잖아요.
음, 음,
그죠? 애가 있으니까, 뭐, 여기 2층을 세 놓으면 좋은데, 돈 버니까, 그지?
음, 음,
안 되면 그냥 아들내미 예쁘게 꾸며가, 그죠?
음. 나도 이제 애가 이제 26이잖아.
그렇지.
26이 좀 있으면 이제 여자친구도 있고 이래서 좀 있으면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런 집이 있다면 너 위에서 좀 살아라.
야, 근데,
그거 안 되겠나?
아이, 그 생각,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야, 이게 싫을 거야, 아마.
<laughs> 어, 준영이나 승미가 싫어하겠지.
야, 저거야, 뭐 또, 어이?
그래, 그래. 음, 음.
뭐, 한다 해도, 좋아하겠나? <laughs> 안 들어올라 하지 싶다.
아무튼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보기에는 채광이다. 사실 단독주택이 채광, 그러니까 여기가 단독주택 밀집지역이잖아.
그렇지.
밀집지역인데 채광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지. 어.
아, 뭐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다.
음,
아니, 크게 손은 안 봐도 될 것 같고, 그지? 바로 들어오면 되니까.
음, 음,
1층에 거주하고, 2층은 뭐, 전세든 월세든 놓으면 되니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뭐 상가든 주택이든 리모델링 해놓은 거를 보면 그 주인의 마음 씀씀이를 볼 수가 있거든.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외관이나 내관이나 주인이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만들었다. 리모델링을 했다. 그런 식으로 보면 되겠다.
괜찮다, 그지?
음.
됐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네가 살아.
<laughs>
<laughs>